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이신데 무엇을 택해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도 한 날, 새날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바울의 그 본격적인 빌립보 교회를 향한 권면이 시작되는 이십칠 절 그 앞에 바울이 지금 자신의 삶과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소위 그 바울의 간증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의 삶에 여러 고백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지난주에 봤을 때 바울은 그런 말을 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때 부끄러워하지 않는단 말은 어, 창피하다 이 말이 아니라 실망하지 않고 옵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에 후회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와 같이 지금도. 참 이 고백을 볼 때마다 바울의 일관됨을 봅니다. 왜 바울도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요동치지만 방향에 있어서는 포기가 없었다는 거죠. 우리도 일어서고 어, 주저앉음을 반복합니다. 그러나 그 방향은 여전히 하나님 나라여야 됩니다. 마치 오뚜기가 넘어지기를 반복하지만 다시 제자리를 찾듯, 나침반이 던져져 이리저리 그 바늘이 흔들리지만 결국은 가리켜야 할 북과 남을 가리키듯 말이죠. 우리가 여러분 살아갈 때 염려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불안도 가득하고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해도 사라지지 않는 게 우리 삶입니다. 마치 자꾸 길을 잃은 것 같은 헤매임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 저는 오늘 바울의 고백 앞에서 이걸 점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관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에 대한 그 확신이 분명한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그 상태는 혼돈이었고 공허였습니다. 혼돈은 뭡니까? 그 어떤 틀도 없었다는 겁니다. 공허는요, 그 안에 그 무엇도 담기지 않았다는 거죠. 바로 그 혼돈과 공허 속에 말씀으로 질서를 부여하시고 내용을 담으시며 조화를 만드십니다. 그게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말씀 안에서 우리 인생의 혼돈과 공허를 바로잡을 방향을 잡게 됩니다. 그게 오늘 바울의 이 고백 속에서 확인됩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바울의 이 모든 삶의 고백의 중심에 있는 인생의 가치관입니다. 종종 나눈 내용이죠. 이십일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에게 그리스도가 전부다. 내 생의 목적은 내가 출세하고 내가 잘되고 내가 이 땅에서 부귀 영화 누리는 거 결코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께 매여 있고 내가 산다면 그건 그리스도 때문이며 내가 죽는다면 그리스도 때문이다. 그러기에 나는 살든 죽든 개의치 않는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구체적으로 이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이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아멘. 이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말을 하죠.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 내가 이 세상에서 더 산다면, 생명이 주어진다면 그거 다른 건 아니다. 내가 주어진, 내게 주어진 그 일, 그 사명의 열매로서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죠? 인생에 있어서 그의 생명과 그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이 지금 어떤 궁극적인 목적의 방편, 방법으로 주어졌다는 거죠. 인생 그 자체의 성공에 목매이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인생의 형편에 처해있든지 흔들리지만 놓치지 않고 방향을 잡았던 게 여기 있던 것이죠. 오늘 이 빌립보서 일 장의 이십이 절이 내 일의 열매로서 자신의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울의 중심에 있었던 겁니다. 사는 게 사명의 결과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목적이 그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인생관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니 그의 삶에 여러 흔들림많은 상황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현실 쪽에서는 거룩한 고민으로 또 이어진 걸 보게 됩니다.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 아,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구나. 아멘. 둘 사이에 끼어 있다는 건 그 바울에게 어떤 고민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늘 그렇지만 신앙생활이 고민이 없고 갈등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진짜 신앙을 모르는 겁니다. 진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고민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세상의 가치가 상반되는데 어떻게 이 세상에 살면서 한 사람으로서 이 세상의 신자로 살 때 고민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 무엇보다도 모순이 있지 않습니까? 아는 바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어떤 선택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지를 선택할 때 모호한 가치관 속에 흔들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고민은 우리 신앙의 건강함을 반영합니다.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고민 없다라는 것은 대충 산다는 말의 또 다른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삶의 걸음걸음이 하나님께 기쁨 되기를 원하는 어떻게 보면 순전함이 고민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민이 우리 삶의 번뇌가 분명한 신앙의 가치를 내 안에 새기는 여정이 되는 겁니다. 고민만큼 진실해지고 고민만큼 순전해지며 고민만큼 그 삶에 하나님 뜻을 담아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바울의 고민은 뭐였습니까? 지금은 그에게 삶이 더 주어진다 하면 그에게 있어서의 그 고민은 무엇보다도 천국 가고 싶은 마음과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두 마음이었습니다. 고민의 범위가 사실은 조금 더 신령하죠. 그 첫 번째 고민은 훨씬 더 좋은 일이었습니다. 훨씬 더 좋은 건 뭡니까? 이십삼 절 하반절에 말하는 것처럼 이제 세상 떠나서 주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이때 떠남인 죽음을 말하는데 이때의 죽음은 우울하지 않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떠남의 의미가 뭐죠? 줄을 풀다입니다. 줄을 푼다는 게 무슨 말이죠? 수경지에 오랫동안 머물다가 집 한번 가지 않았던 군인들이 이제 모든 전쟁의 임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자라는 말과 함께 수경지의 그 텐트의 줄을 푸는 걸 말합니다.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거 갔다 오고 여기저기 세계여행을 다녀와도요, 결국 집에 와서 하는 말이 뭐죠? 하, 그래, 우리 집이 제일 좋다. 우리 집이 제일 좋다. 평수가 얼마든 내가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그곳이 안식처잖아요. 바로 천국이 바울에게는 안식처였거든요. 이 땅에 고단했던 것만큼 가고 싶었던 곳이 천국이거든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천국이 그립지 않은 것은 이 세상에서 주님 나라를 위한 고단함이 없었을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고민이 뭡니까? 그게 정말 훨씬 좋지만, 그렇게 하고 싶은 게 내 마음이지만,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가만 보니까 자신에게 은혜가 있어서 생명이 더 주어진다면 교회를 세우는 쪽으로 자신의 삶을 드리는 게 귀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기의 유익과 교회를 향한 유익 그 사이에 자신을 두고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늘 점검해 봐야 됩니다. 은혜를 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안에 머무는 은혜라면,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예배 생활 모든 게 그냥 나 하나 좋자고 하는 거라면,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삶은 분명 아닐 겁니다. 우리에게 더하신 은혜가 있다면 어떻게 섬길까로 가는 게 건강합니다. 그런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내게 더한 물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그 어떤 특별한 복을 주셨다면 그 은혜가 내 안에 머물지 않도록 하는 게 오늘 바울의 고민과 함께하는 고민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잖아요. 고인물은 썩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은혜라도 내 안에만 머문 감격, 내 안에만 머문 은혜 썩게 되어 있습니다. 흘려보내야 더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목사님, 우리 교회도 이번에 교회 분립을 했는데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새로운 교회를 갔지만 희한해요. 더 많은 병들을 보내주시네요.
나눔으로 흘려보냄으로 채워주시는 신비를 경험하는 게 우리 신앙의 여정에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런 기대를 나눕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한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진짜 마음은 지금이라도 천국 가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지만 내가 더 남아서 교회의 믿음의 진보를 위해 수고한다면 그것 또한 기쁠 것 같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그런 기쁨의 기대 속에 교회 안에 자신의 만남이 자랑이 더 많아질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결국 바울은 교회를 위해 유익을 위해 그 교회의 유익을 위해 내가 더 살아서 교회와 만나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그와 교회의 만남이 그들의 성장의 기쁨이 되어져서 그들 안에 더 많은 자랑거리를 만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인 저 자신에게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 제가 주안의 교회와 만남이 주안의 교회 성도님들에게 더 많은 신앙의 기쁨과 유익을 누리게 함으로 참 감사하다라는 말을 많이 만들어내는 게 저의 삶의 하나의 소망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와의 저의 만남 속에서 제가 교회를 이용해서 제 자랑거리를 만든다. 여러분, 바울을 보세요. 너희와 만나 내 명예가 좋아지고 내 자랑을 만들겠다고 말하지 않아요. 빌립보 교회 너희의 자랑이 나 때문에 많아지면 좋겠다. 여러분, 누군가 나 때문에 더 성공하고 나 때문에 잘 되고 나 때문에 그 사람이 살아간다면 정말 그게 우리의 신앙의 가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의 말씀 한번 기억해 보시죠. 한대의 공동체의 특징이 뭡니까? 그 뭇사람이 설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고 그가 설 자리가 되도록 내가 설 곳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로 우리의 설 곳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한 켠의 한 백성으로 자리 잡듯 우리가 그런 삶으로 부름받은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제 본격적인 빌립보 교회를 위한 권면이 시작됩니다. 그 앞에 바울은 자신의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그의 삶의 기쁨엔 복음과 그리스도와 교회가 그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자신 안에 그 기쁨을 두지 않았기에 상황과 그리고 그 상황이 주는 염려와 근심에 상관없이 뚜벅뚜벅 이전과 같은 하루하루를 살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염려 많고 불안 많고 생각대로 살아내지 못한 모순에 무너지기 쉽고 자꾸 길을 헤매는 것 같은 우리의 현실 속에 다시 한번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그리스도요, 복음이요, 교회이신 오늘의 말씀이 도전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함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신 것 감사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 정말 하나님 주신 도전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바울의 인생관이 분명했습니다. 그의 사는 게 그 사명에 그의 해야 할 일들의 열매로서 헤아려집니다. 삶 자체에 목숨 건 게 아니라 생명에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의 주어진 하루하루를 주님을 위한 삶으로 헤아릴 때 그의 삶에 조금 더 넉넉함과 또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드림에 있어서의 또 헌신이 이어졌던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런 바울의 고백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중심이 복음이요, 그리스도요, 교회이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안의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가운데 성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특별히 방학 시간 잘 보낼 수 있도록 저들이 믿음과 또 하나님 앞에서 잘 준비되어지는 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또 해주시고요. 특별히 좀 날씨가 오늘부터 많이 추워지네요. 우리 성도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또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과 이 나라 민족과 선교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어, 북녘 땅에 주의 긍휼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같이 함께 기도하고 오늘도 주와 복된 하루, 동행하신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한날을 시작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시작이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바울이 기도 가운데 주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그의 생명의 더함이 그의 삶의 만족이 아니라 교회의 자랑이 되어지고 하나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기쁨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누군가를 성공시켜주고 누군가가 우리 눈에서 잘 되는 것들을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교회 중심의 또 신앙들이 점검되어집니다. 하나님, 바울의 상황에 상관없는 기쁨 속에서 그의 중심에 복음이 있고 그리스도가 계시며 교회가 있음을 봅니다. 우리가 이런 삶 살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주 안의 모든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늘 맞이한 새날이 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며 저들의 이 방학의 시간들이 풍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지혜와 키와 하나님 앞에서의 사랑받을 만한 모습들이 자라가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옵소서.